251페이지 필수예제 4번입니다. 자, 일반형이 보이고요. 중심이 뭐야? 2, 마이너스 2네요. 2, 마이너스 2. 자, 그 다음에 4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. 제곱하니까 4, 제곱하니까 4. 없어지고 4, 반지름은 2. 자, 2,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이 2인 원입니다. 자, 직선이 있네요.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, 최소값. 뭐 여기 있는데 뭐 이렇게 그려도 돼요. 이렇게 그려도 어떻게 그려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렸을 때 어디 봅시다. 우리 거리의 최소는, 자, 이렇게 다 그려봤을 때 거리의 최소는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이 길이가 최대고요. 이 길이가 최소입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구해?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에서 반지름을 뺀 거랑 반지름을 더한 걸 하면 되는 거죠. 결국 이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우리 4x-3y 플러스 6과 2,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우리 d를 구해봅시다. 자, 4의 a의 제곱, b의 제곱. 자, 얘를 집어넣으니까 8, 6. 자, 6 되니까 얼마? 4가 되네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? 4입니다. 4. 그러면 최소 길이는 반지름을 뺀 여기까지 길이니까 2. 최대 길이는 4에서 반지름을 더한 얼마? 6이 되는 거죠. 그래서 2와 6이 되고 곱은 12가 되는 겁니다.